지금은 퇴근을 하고 왔고 닭가슴살과 고구마 먹을 거예요. 그리고 여섯 시부터 운동합니다. 금토일 삼 일을 달렸더니 아, 살이 너무 많이 쪘어. 음, 음, 맛있어. 소스가 정말 맛있네. 이따 카메라를 켜겠습니다. 화이팅! 그래도 팔백십구 칼로리. 근력 운동 stepper 해가지고 운동하기. 하루야, 씻어야 되는디요? 이제 씻어야 되는디? 귀여워. 아, 너무 졸려. 얼른 씻고 전기장판 침대 위에 누워야겠어요. 지금은 아홉 시 육 분입니다. 책 읽다가 그리고 아이패드로 끄적이다가 너무 배가 고파서 탄산수 마십니다. 배고픔을 잠재워줄 탄산수. 안녕. 음, 진짜 맛있어. 만두가 진짜 맛있어, 언니. 음. 욕 먹었어. 아, 아, 삼십 분. 오늘 운동도 성공적이었다. 빨리 헬스장 문이 열어가지고 정말 신나게 운동하고 싶다. 아무튼 오늘 운동도 끝났습니다. 진짜 약간 좀 토날 것 같아요. 근력 운동 그리고 stepper까지 잘 타줬답니다.
지금 먹방, 영상, 편집 다 끝냈습니다. 요즘 읽고 있는 책, 이거를 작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동이 끝났습니다. 약 사십 분간 유산소 운동을 했어요. 저는 여유롭게 아침 먹고 출근 준비하려고요. 예약된 도서 찾으러 도서관에 가고 있어요. <laughs> 저는 도서관에 갔다 와서 예약된 도서 받았고요. 오늘 점심에 별로 배가 안 고파가지고 밥을 안 먹어서 지금 너무 배고픈 상태입니다. 그래서 닭가슴살 만두랑 그리고 닭가슴살 이백 그램 그리고 파채랑 같이 해서 먹으려고요. 음! 음. 서브웨이에서 같이 근무하면서 헬스에 관심이 많은 분이 주셨어요. 머드스콘. 근데 이거 살짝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이거 하나 시킬까 지금 고민이에요. 머드스콘. 맛있어.
맛있어. 저는 책 읽으면서 먹으려고요. 음. 제가 마이프로틴에서 단백질바를 시켰거든요. 요즘에 어, 단백질바를 좀 다양한 브랜드에서 여러 가지 먹고 있는데 제가 이거 마이프로틴 거는 한번 먹어본 기억이 있어요. 근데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렇게 직구로 시켰습니다. 근데 마이프로틴은 사실 가격이 좀 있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초콜릿 맛이랑 녹차 맛 시켰어요. 음, 이렇게 생겼습니다. 음. 음. 맛은 솔직히 말하면 제가 이제까지 먹은 단백질 바 중에 가장 맛있어요. 그 자유시간 먹는 것 같은 그런 맛이고 특유의 뭐 단백질 가루가 씹히는 그런 식감이라던가 그런 게 가장 덜하고 맛도 그냥 시중에 파는 그런 과자 같은 그런 맛입니다. 월요일부터 다시 헬스장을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운동하고 나서 아침에 이제 단백질 쉐이크 대신에 단백질 바를 먹으려고 이렇게 미리 구매를 했습니다. 지금 그래도 나름 유지는 한다고 해서 헬스장이 영업을 중단하면서 저 나름대로의 살도 확 쪘다가 빠지다가 쪘다가 빠지다가 그렇게 반복되고 있는데 헬스장이 다시 시작하면 전에 했던 것보다 더 운동에 대한 갈망이 증폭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더 열심히 운동을 해서 살을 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이번 주말만 지나면 운동을 할 수 있다는, 헬스장을 갈 수 있다는 생각에 약간 지금 좀 많이 설레요. 음, 맛있다. 저는 이거 먹고 쉬다가 편집하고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